강릉시장 근처에서 한옥소소 스테이도아에서 1박을 하면서 이번엔 강릉시장을 털어보기로 했어요. 당일 그리고 다음날까지 두 번 방문하면서 웬만한 맛집, 빵집, 길거리 음식, 근처 맛집까지 탈탈탈 털었어요. 총 12곳을 다녀왔고 12위부터 소개해볼게요. 12위는 중화짬뽕빵입니다. 월화거리 메인광장 쪽에 위치해 있어요. 불짬뽕빵, 크림짬뽕빵, 고추 잡채 소보루 세 가지가 있는데 가장 인기가 좋은 4,000원 불짬뽕빵을 주문했어요. 나중에 먹는 경우 전자레인지에 30초에서 1분 데워 드시면 돼요. 한 입 먹어봤는데 중간중간 씹히는 버섯과 함께 화끈하게 매운맛이었어요. 특유의 불짬뽕을 그대로 빵으로 재현한 것 같은 맛이어서 한 번은 먹어볼 수 있겠지만 가격 때문이라도 다시 먹지는 않을 것 같아요. 11위는 찐 현지인 맛집으로 유명한 곱창집입니다. 돼지곱창을 파는 곳으로 소화돼지 남촌곱창과 곱창집 두 군데가 있는데 저는 곱창집을 방문했어요. 소곱창은 좋아하는 편인데 돼지곱창이라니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한잔할 겸 방문했습니다. 저녁 늦은 시간인데도 손님들이 많았고 평일 늦은 밤인데도 끊임없이 들어오시더라고요. 한 판에 400g이고 23,000원으로 확실히 돼지이다 보니까 가격이 착한 편이에요. 사장님만의 특별한 된장 소스를 이용해서 양념한 곱창이 유명해요. 처음에 비주얼은 생으로 나오다 보니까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직접 굽는 방법을 보며 구워서 먹어야 하는데 센 불에 뒤적이다 통통해지면 중간불로 낮추고 와이파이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중간에 통통해지면서 양념이 튀니까 하얀 옷은 되도록 피해주세요. 아무래도 양념이 있다 보니까 아랫부분이 탈 수 있어서 계속해서 뒤집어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노릇노릇하게 익히면 약한 불로 줄이고 판을 갈아달라고 요청하며 호일을 바꿔주세요. 마늘을 넣고 조금 더 구운 다음 양쪽이 노릇노릇해졌을 때 먹으면 돼요. 곱이 정말 가득 차 있었고 돼지인데 처음 느낌은 곱이 나오면서 고소하니 괜찮았어요. 된장 소스 때문인지 잡내도 안 느껴지더라고요. 다만 식감은 소곱창보다는 확실히 질긴 편이었어요. 기본 양배추랑 같이 먹으니 아삭하니 더 맛있었어요. 개인적으로 돼지곱창이라 신기하기도 하고 궁금해서 한 번쯤 먹어보는 것이 괜찮다 싶지만 질긴 것 때문에 조금 아쉬웠던 곱창집입니다. 그 다음 10위는 근처 한옥 카페인 1938 슬로우입니다.
중앙시장에서 도보로 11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들어가자마자 한옥 분위기로 고즈넉하면서도 평온한 느낌을 받았어요. 한쪽 마루에 걸터 앉아 쉴 수도 있고 옆쪽 뒤쪽까지 야외 공간도 넓은 편이에요. 밀크티가 유명하고 종류도 다양한데 제가 고른 것은 6,000원 쑥 밀크티입니다. 그리고 아메리카노랑 디저트로 유명한 6,000원 명란감자 바게트를 주문했어요. 바삭한 식감일 줄 알았는데 촉촉한 바게트 위에 저염란인 명란이 올려져 있고 그 위에 감자와 직접 만든 소스와 마요네즈가 올려져 있었습니다. 식감은 좋았지만 저에게는 명란이 조금 짜게 느껴져서 아쉬웠어요. 밀크티는 가시면 한번 꼭 드셔보세요. 쑥향이 진하게 나면서 맛있었어요. 9위는 강릉시장 안에 위치한 어묵고로케입니다. 시장 안에 가장 줄이 길었던 곳 중 한 곳이에요. 저는 사실 저번에 방문했을 때 고구마랑 땡초를 먹어봤는데 그냥 그랬었거든요. 근데 치즈가 맛있다는 글을 보고 다시 줄을 서서 맛보기로 했어요. 한 개에 3,000원씩이고 종류로는 고구마, 땡초, 치즈, 김치, 단팥이 있어요. 바로 먹는 것이 제일 맛있으니 사자마자 바로 드셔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먹기 편하도록 4조각으로 내서 주시고 치즈 같은 경우에는 꼬치 2개로 찍어 먹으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안에 치즈가 가득 있어서 한입하니 고소하면서도 어묵의 맛까지 들어와서 맛있었어요. 저는 3가지 맛 중에서 치즈를 추천합니다. 8위는 커피콩빵입니다. 강릉하면 또 커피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커피콩빵을 구매해봤습니다. 5개도 예쁜 민트색 박스에 넣어주셔서 선물용으로도 좋았어요. 박스를 열어보니 꼭 호두과자 느낌이 드는 원두 모양의 빵이 들어있었어요. 사실 한 입 먹어볼 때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많은 커피맛 앙금이 들어있어서 부드럽고 빵은 촉촉해서 맛있었어요. 계속해서 손이 가는 맛이랄까? 아마 10개 샀어도 금방 다 먹었을 것 같아요. 7위는 강릉이래요입니다. 춘천 감자밭에서 감자빵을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는데 강릉이래요에서도 감자빵을 판다고 해서 방문했어요. 한 개에 3,500원, 3개에 10,000원이에요. 진짜 감자처럼 박스에 넣어주시거나 봉지에 넣어주시더라고요. 저는 3개만 사서 봉지에 넣어주셨어요. 바로 먹는 게 가장 맛있고 나중에 먹는 경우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정도 돌려서 먹으라고 하셨어요. 겉모양이 정말 감자처럼 생겼죠? 겉에는 쫄깃한 식감과 함께 안에 들어있는 으깬 감자가 부드러워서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감자빵은 이곳이 더 맛있었어요.
확실히 맛은 있었지만 가격 때문에 다소 낮은 순위로 매겼습니다. 6위는 시나미 닭꼬치입니다. 여기는 염통이 유명한 곳으로 염통을 맛보러 이틀 연속 방문했는데 품절이었어요. 아쉬운 대로 4,500원 닭꼬치를 맛보았습니다. 닭꼬치 크기 보이시나요? 여태까지 먹어본 닭꼬치 중에서 크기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생닭을 한번 초벌구이로 해놓으시고 주문을 하면 닭고기를 정성스럽게 확인하면서 구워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대기 시간이 조금 있더라고요. 매운맛, 중간맛, 데리야끼 소스 맛을 고를 수 있는데 저는 중간맛을 골랐어요. 여기는 특별하게 닭을 꼬치에 빼서 그릇에 담아 단무지, 부추, 마요네즈를 토핑으로 얹어주세요. 생각보다 맛있었고 위에 있는 토핑들과 닭고기가 잘 어울렸어요. 다음에는 원래 여기에서 유명한 염통꼬치를 맛보고 싶어요. 5위는 모자호떡입니다. 강릉시장에는 아이스크림 호떡으로 유명한 곳이 놀랄 호떡이랑 모자 호떡이 있어요. 놀랄 호떡은 줄이 길게 있었고 모자 호떡은 바로 살 수 있었어요. 일단 놀랄 호떡은 사장님께서 계속해서 호떡을 만드시는데 정말 전문가답게 빨리 예쁘게 만드셔서 줄 서 있는 동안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아이스크림 호떡을 맛봤는데 꿀이 가득 들어있지 않아서 다소 아쉬웠어요. 오히려 제가 맛있게 먹었던 곳은 모자 호떡입니다. 3,500원 인절미 아이스크림 호떡을 주문했어요. 역시나 아는 맛이지만 인절미 특유의 콩고물과 아이스크림 조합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다음에 가도 또 먹고 싶은 것 중 하나예요. 4위는 오프더월입니다. 강릉시장 근처에 있는 디저트 가게로 포장만 가능한 곳이에요. 사실 가려고 했던 곳은 아닌데 줄 서 있는 것을 보고 지나칠 수 없었어요. 한 팀씩 들어가서 주문하고 받아 나오는 시스템이에요. 7,800원 초당 옥수수 타르트와 6,000원 옥수수 밀크티가 인기 있는 곳이에요. 다른 메뉴들도 볼 수 있게 전시되어 있는데 휘낭시에 타르트 등 다 맛있어 보이고 다른 곳에서는 맛보지 못한 특이한 메뉴들도 있더라고요. 2시간 내까지는 그냥 드셔도 되고 그 이후에는 보냉장 포장하는 것을 추천해 주셨어요. 옥수수가 얹어져 있는 비주얼 보이시나요? 토치로 살짝 구워서 함께 먹으면 씹히는 맛이었어요. 진한 옥수수 맛과 함께 치즈가 섞인 맛으로 크리미하면서도 맛있었어요. 대신 계속 먹다 보면 느끼할 수 있어 커피랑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옥수수 밀크티는 옥수수의 고소한 맛으로 군옥수수 아이스크림보다는 덜 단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3위는 소머리국밥입니다. 강릉시장 안쪽에는 소머리국밥 거리라고 해서 국밥집이 몰려있는 곳이 있어요. 제가 방문한 곳은 70년 이상 운영되어 온 광덕식당입니다. 입구에서부터 가마솥에 계속 끓이는 것과 함께 소머리뼈, 머리고기 등을 볼 수 있었어요. 10,000원 소순이랑 9,000원 소머리국밥을 주문했습니다. 소순이란 육고기인 소고기와 닭고기인 콩으로 만든 순두부로 만든 국밥이에요. 깍두기도 국밥이랑 잘 어울리고 맛있어서 계속해서 손이 가더라고요. 국밥은 그냥 먹으면 담백한 맛이고 매운 양념장을 따로 주셔서 넣어봤는데 얼큰해지면서 맛있었어요. 어느 정도 순두부의 담백한 맛도 느낄 수 있도록 양념을 처음부터는 많이 넣지 말아주세요. 고기도 식감이 부드러워서 좋았고 은근 순두부랑 고기랑 잘 어울렸어요. 소머리국밥은 정석 같은 맛에 뽀얀 국물이 진하고 맛있었어요. 특히 고기가 많은 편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순이가 더 맛있었습니다. 2위는 팡파미유입니다. 육쪽 마늘빵, 육쪽 양파빵, 육쪽 초코빵, 육쪽 커피빵이 있고 각 4,500원씩이에요. 저는 인기가 좋은 마늘빵과 양파빵을 사가지고 왔어요. 나중에 먹는다면 바로 먹기보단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돌려서 먹는 것을 추천드려요. 마늘빵은 워낙 많이 먹어봐서 기대는 별로 안 했는데 여기 팡파미유 마늘빵은 안에가 촉촉한 크림치즈와 마늘의 조합이 상당히 맛있었어요. 다시 온다면 또 재구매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양파빵보다는 마늘빵이 더 맛있었어요. 대망의 1위는 이화국수입니다. 사실 맛과 함께 가성비를 따졌을 때 너무 훌륭한 음식이에요. 강릉하면 장칼국수도 떠올려지는 메뉴 중 하나인데 이화국수는 가격이 무려 3,000원이에요. 정말 가성비 끝판왕이 아닐까요? 메뉴는 손칼국수, 장칼국수, 비빔국수, 잔치국수, 김밥이 있어요. 2,000원 김밥이 먼저 나왔는데 단무지, 햄, 계란, 당근 정도만 들어있어 이건 그냥 평범했어요. 뭔가 아쉬운 느낌도 있었지만 장칼국수 먹는 중간중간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대망의 장칼국수. 맛은 고추장 맛이 나서 칼칼한 맛으로 시원하면서도 얼큰했어요. 시금치와 감자까지 들어있는데 이게 어떻게 3,000원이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가성비뿐만 아니라 맛까지 겸비한 여기 이화국수가 1등이었습니다. 유용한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이 이외에도 또 다른 맛집을 아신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